안녕하세요. 부동산 키우기입니다. 오늘은 충남 아산 원도심에 들어서며 현재 공사 중이고 이십오 년 사월 준공 예정인 십 년 전세 장기 민간임대아파트 아산 아르니퍼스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선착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며 입주 때까지 계약금 일천만 원으로 이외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자금이 없고 금리 부담을 해소해줄 중도금 무이자 혜택과 입주 시에 잔금 대출 진행 시 연금리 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사 년간 이자 지원 혜택을 드리며 계약금 십 퍼센트 완납 시 추가 지원 및 확정 분양가로 십 년 동안 전세로 거주를 하다가 내 집으로 전환하고 싶을 시에 우선 분양권 제공 혜택까지 있습니다. 전매 무제한과 전대도 가능하고 보증금 백 퍼센트 허그보증으로 진행을 하며 발코니, 엔지니어 스톤, 중문, 에어컨 등 약 삼천만 원 상당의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지는 충남 아산시 방축동 백삼십육 다시 일 번지 일 원이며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이십구 층 여섯 개 동 총 사백구십팔 세대가 들어서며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이 대인 육백칠십이 대이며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이백육십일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은 이백삼십칠 세대 두 가지 타입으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판상형 포베이와 타워형으로 선택할 수 있으며 각각 알파룸이 있어 방 네 개로 효율적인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고품격 프리미엄 전세형 아파트인 아산 아르니퍼스트는 다른 곳과 차별화된 디자인 특화를 엿볼 수 있는데요. 외벽 패턴은 매스와 수직 프레임 강조 등이 혼합된 디자인으로 절제된 컬러와 화이트를 포인트로 활용한 패턴 디자인이고 경비실과 통합 디자인하여 규모와 볼륨감이 강조된 천연석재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문주, 동시대 설치예술가 김용관 작가와 콜라보레이션을 통한 주동 필로티 공간 갤러리화를 추진함으로 기존에는 그레이톤으로 어둡고 답답한 주동 출입구를 개선하여 고유색상, 패턴 개발로 상상력이 넘치고 창의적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사업지 주변을 보게 되면 신정초등학교와 신정중학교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 아산시청을 중심으로 원도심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일 호선 온양온천역과 곡교철로를 이용해서는 케이티엑스와 고속열차 에스알티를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까지 십 분, 십오 분이면 도착을 하고 수도권과 세종을 연결하는 마흔세 번 국도 그리고 다양한 도로의 개발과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는 탕정 배방역 인근에는 삼성전자 나노시티 그리고 천안과 아산에 있는 대형 산단으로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사업지 인근으로는 아산의 명소인 신정호 관광지가 있는데요. 사업지와 가까이에 위치해 있어서 쾌적한 주거환경을 제공하고 충남개발공사에서 진행하는 약 이십구만 평 규모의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산 아르니퍼스트와 신정호 사이에 있는 곳이 도시개발 예정지이고 충남의 hot place로 뜨고 있는 신정호 아트밸리와 국도 이십일 호 예산방면 지역으로 그동안 발전에서 소외되었던 아산 서부권 개발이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생활인프라의 편리성과 학군, 미래가치가 풍부하여 실거주 및 투자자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는데요. 원하시는 층, 호수가 마감되기 전 연락주세요. 팔사이 타입 한번 살펴볼까요? 현관 오른쪽 벽면에는 넉넉하게 수납하기에 편리한 깔끔한 구조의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다양한 물품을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한 현관 팬트리 공간이 제공됩니다. 현관을 지나 공용욕실이 자리하고 있는데 슬라이드장으로 깔끔하고 공간이 넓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첫 번째 침실인데요. 포베이 구조답게 큰 창이 배치되어 환기, 통풍, 채광 걱정이 없으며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복도를 지나 바로 옆 두 번째 침실도 첫 번째 침실과 똑같은 구조이지만 둘 다 발코니 확장으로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마주보며 우물형 천장으로 높은 층고와 큰 창으로 공간의 부족함이라곤 느껴지지 않을 우수한 개방감을 자랑하며 주방 바로 옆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알파룸 또는 팬트리 공간으로 선택이 가능하며 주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디귿자 구조의 아일랜드 식탁으로 효율적인 동선이 마련되었습니다. 다용도실인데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음에도 넉넉한 크기와 높이를 자랑합니다. 한눈에 봐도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안방인데요. 안방마저 발코니 확장으로 서비스 면적이 잘 들어가 있으며 편리한 부부욕실과 깔끔한 파우더장, 깊고 넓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살펴본 아산 아르니퍼스트 민간임대아파트 어떠셨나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의 번호로 연락주세요. 담당 직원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키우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